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구글의 AP 독립, 삼성이 도와준다. 그 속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구글이 스마트폰을 직접 개발하고 판매한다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죠. 벌써 다섯 번째 시리즈까지 나왔는데 어, 구글은 이천십육 년부터 픽셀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미국 등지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물론 한국에선 지금 판매되진 않지만 구글폰이라는 상징성 때문에 그 충성도는 조금 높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가폰도 아니고요. 현재까지 픽셀은 시리즈 오까지 나왔습니다. 어, 시리즈 식스와 같은 경우는 오는 사 분기에 출시가 될 예정이죠. 현재 아이티 업계에서는 어, 다른 어느 때보다 픽셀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는 스마트폰의 두뇌라고 불리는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 때문이죠. 어, 픽셀 식스에서는 특별히 구글이 알려진 바로는 지금 삼성전자의 도움을 받아서 처음으로 자체 개발한 에이피가 탑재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내용, 지금 삼성전자의 도움을 받아서 처음으로 자체 개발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가 탑재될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이다 라는 내용이죠. 구글은 이미 삼일날 텐서라는 이름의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공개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중요한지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성의 도움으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 독립, 삼성이 돕는 이유. 이 돕는 이유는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고 어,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고 있는 삼성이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볼게요. 지금 구글이 어플리케이션의 개발이 이번이 처음이에요. 이전에도 없었고 이제는 이 이후에는 계속적으로 될 것이죠. 구글의 스마트폰인 픽셀은 구글의 자체 에이피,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가 없어서 이전 버전의 픽셀에서는 미국의 팹리스 업체인 퀄컴의 스냅드래곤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가 장착이 되어 왔습니다. 구글은 가성비를 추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중저가용 스마트폰에만 이 그 스냅드래곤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구글의 픽셀폰에 그 퀄컴의 프리미엄 칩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중급 제품 정도를 주로 넣었기 때문에 스마트폰에서 차지하는 비용이 그렇게 크지 않은 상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글이 왜 자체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만들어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의 독립을 선언을 했나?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반도체 업체로부터의 독립입니다. 구글 입장으로 보면 자사 스마트폰에서 자사에서 개발한 스마트폰에 최적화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탑재하고 싶었던 그 마음 때문이죠. 이를 통해서 스마트폰 성능을 최적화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자체적으로 만든 스마트폰에 자체 에이피가 들어가면 그 스마트폰의 가장 성능이 뛰어난 이러한 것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남의 걸 적용을 하다 보면 남의 것에 맞는 최적화를 만들어내야 돼요. 그래서 시간이 좀 더 걸리는데 자기 스마트폰, 자기 에이피를 만들고 그것에 맞춰서 이 스마트폰의 역량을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물론 퀄컴이나 미디어텍과 같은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 전문 업체들에게 구글폰 전용 칩을 개발해달라고 물론 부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폰 시장에서 후발주자이고 그리고 영향력이 거의 없는 구, 아, 스마트폰 시장이에요. 구글의 위상을 생각을 할 때 어플리케이션 전문 업체들이 전용 에이피를 부탁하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이죠. 만약 성사된다 할지라도 많이, 많이, 많은 비용이 드는 것은 명약관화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어, 개발 비용이라는 것이 나오고 그리고 이 개발 비용이 많은 양의 주문이 들어가야 돼요. 많은 양의 주문이 들어가야 되지만 많은 양의 주문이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것에 대한 비용 처리는 당연히 개발비로 따로 책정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마침 구글의 레이더에 들어온 회사가 지금 삼성전자라는 거죠. 삼성은 엑시노스라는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지만 자체 파운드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타사의 칩 생산을 돕고 있는 이중적인 일을 하고 있어요. 이게 그 삼성전자의 어쩌면 아이디엠 업체의 약점이 될 수 있고 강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삼성전자 엘에스아이 사업부의 입장에서는 구글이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만들게 되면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의 시장에서의 경쟁자가 하나가 더 생기는 셈입니다. 그러나 삼성이 밀고 있는 파운드리 사업부의 입장에서는 구글이 에이피를 생산하게 되면 파운드리 사업 측면에서 남는 장사가 될 수가 있어요. 이 두 가지 내용을 균형적으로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거죠. 구글은 어차피 공장이 없기 때문에, 파운드리 공장이 없기 때문에 fabless의 역할밖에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구글의 입장에서는 자체 칩 생산을 파운드리 업체에게 비용을 주고 맡겨야 되는데 개발 과정에 관여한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공장이 위탁의 일 순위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삼성전자에서 만들어진 최적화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이기 때문이죠. 이걸 가지고 다시 티에스엠씨로 가야 되면 어, 이, 이디엠이죠. 이디에이예요. 이디에이. 어, 자동 설계 프로그램이 다시 돌려야 하고 다시 이, 어, 티에스엠씨에 맞는 프로세스가 다시 개발이 돼야 되는데 이 비용도 만만치 않다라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개발 일 순위, 위탁 일 순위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큰 그림을 그리는데 퀄컴은 삼성전자를 통해서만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상황인데 이것을 가지고 정말 큰 그림을 그리는 퀄컴입니다. 퀄컴은 이번 스마트폰용 에이피 개발을 통해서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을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번에 스마트폰용 에이피 개발을 통해서 얻어진 역량으로 향후 크롬북으로 불리는 노트북에서부터 에이아이 칩, 그리고 자율주행차 웨이모, 웨이모용 칩 등의 개발로 확대 적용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웨이모용 칩 개발과 관련해서도 지금 삼성전자가 다시 구글과 함께한다라는 얘기가 이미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어쨌든 구글이 반도체 업계의 전면으로 나서고 그 뒤에서 삼성전자가 돕는 형태로의 구글의 반도체 도전이 어떤 결과를 낳게 될지 이제 흥미롭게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삼성이 뒤에서 계속적으로 서포트를 해주게 되면 삼성은 음, 이 구글이라는 커다란, 이전에는 갖고 있지 않았었던 구글이라는 커다란 fabless를 어, 하나를 업체를 얻게 된다라는 그런 큰 이유가 있고, 특별히 구글과 같은 경우는 자체 오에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주 강력하고 강력하기 때문이죠. 최근 부품 업계에서는 구글이 픽셀 육 생산을 계획보다 이백만 대 이상을 늘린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어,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가 구글의 텐서를 이백만 개 이상을 더 만들어야 된다라는 그런 입장까지 보게 된다면 삼성전자 입장으로서도 그렇게 나쁜 측면, 물론 삼성전자의 중저가 제품에 대해서, 어, 이렇게 아니면 고급 제품에 대해서까지 확대된다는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어, 어떤 면에서는 스마트폰 분야에서는 조금 약점이 될 수가 있지만 파운드리 분야에서는 어, 이득을 더 크게 벌릴 수 있다라는 측면으로 볼 때, 그리고 이것이 단순히 스마트폰 업계뿐만 아니라 이제 자율주행차, 에이아이 이 업계까지 넘어가게 된다면 음, 이 파이가 훨씬 더 커져갈 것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구글의 행보를 보면 애플과 거의 비슷하고 흡사한 상황이죠. 구글의 행보는 지금 애플의 행보와 많이 닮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애플은 독자 개발한 아이폰용 A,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인 A 시리즈를 이천 년대 중반부터 아이폰에 활용을 하고 있어요. 초창기 애플은 삼성전자의 도움을 받아서 자체 칩 개발에 나섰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아이폰 출시를 구상하고 있던 스티븐 잡스와 당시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을 이끌었던 황창규 전 삼성전자 사장이 아이폰 어플리케이션 공동개발, 그리고 삼성전자가 어플리케이션 전량 공급, 이러한 계약을 맺은 영향이 컸죠. 그리고 계속적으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에 대해서 주문이 나설 줄 알고 있었지만 중간에 애플의 배신을, 배신을 하고 티에스엠씨로 넘어가면서 티에스엠씨가 갑자기 급속도로 성장한 이러한 역사가 있죠. 이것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후에 이천칠 년 일 세대 아이폰 에이피로부터 아이폰 포에스까지 들어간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인 에이 파이브까지는 두 회사가 사실상 공동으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만들고 이 삼성전자가 이 생산을 하고, 그리고 미국에서 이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를 거의 대부분 받았어요. 그래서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는 그 오스틴 공장이 이때 많이 커지게 된 것이죠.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의 생산은 삼성전자 파운드리 공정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어, 이게 지금 현재 구글의 모습과 비슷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구글이 삼성전자와 어느 수준, 수준까지 이렇게 연관이 되어 갈 것이냐, 그리고 삼성전자와 동행은 언제까지 될 것이냐에 대해서 이제 의문이 갖게 된다는 거죠. 이와 더불어 애플은 삼성전자의 영향력을 벗어나기 위해서 자체적인 반도체 역량 강화에 나섭니다. 이를 위하여 지속적인 엠 앤 에이를 주력을 했는데요. 이천팔 년도 팹리스 팔로알토 세미컨덕터를 인수를 했는데 이 비용이 이억 칠천팔백만 달러. 그리고 이천십일 년도에는 플래시, 플래시 메모리 기업인 아노비트를 인수했는데 이것은 오억 달러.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전력 반도체 기업인 다이알로그를 인수를 했는데 이게 육억 달러. 이천십구 년도 인텔의 모바일 모뎀 칩 사업부를 인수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와 아, 저 애플과 같은 경우는 퀄컴의 모뎀 칩을 사용을 해요. 지금까지. 지금까지 퀄컴의 모뎀 칩을 사용을 하는데 이제 퀄컴의 모뎀 칩을 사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자체 개발한 모뎀 칩을 이제 사용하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모뎀 칩 사, 그 퀄컴의 모뎀 칩은 이제 애플이 스스로 개발해서 이 모뎀 칩을 사용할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져 갑니다. 이러한 주요 기업들의 인수를 통해서 애플의 A 시리즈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뛰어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죠. 아이폰 십이에 탑재된 에이 십사 바이오닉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가 대표적인 사례인데, 이 칩은 대만의 TSMC 최신 오 나노 공정에서 생산이 되는데 각종 성능 평가 사이트에서 제, 어, 경쟁 제품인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팔팔 그리고 삼성전자의 엑시노스 이천백을 능가한다는 성적까지 거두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 애플은 한 발이 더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해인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일월에 공개된 노트북용 칩인 엠 원입니다. 굉장히 유명하죠. 엠 원은 노트북을 탑재해서 데이터 연산, 그리고 통신, 저장 등의 기능을 수행하는 통합 에스오씨, System on Chip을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통신도 되죠, 데이터 연산도 되죠, 씨피유 기능까지 다 이렇게 하고 지피유는 따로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이 지금 된다라는 거죠. 애플은 현재 엠 원을 보급형 맥북이나 아이패드 등 이러한과 같은 피씨, 그리고 노트북, 그리고 태블릿용, 어, 태블릿용 프로세스에 지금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노트북에 사용을 하고, 어, 태블릿용 프로세스에도 지금 같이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지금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도 엑시노스를 지금 이천이백을 곧 나올 예정인데, 여기에 그 AMD의 지피유를 해서 성능을 한, 한 단계 더 끌어올려서, 어, 지금 애플의 스냅드래곤을 뛰어넘겠다. 그래서 엠 원과 같은 기능으로 버-, 거듭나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여기에 한 걸음 더 나가서, 어, 이제 삼성전자는 노트북용으로 이 기능을 더욱더 업그레이드 시키겠다라고 보고 있죠.
이러한 입장으로 보면 삼성의 그 엑시노스를 적용을 해서 아주 최고의 칩을 만드는데, 여기에 음, 지금 구글이 같이 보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게임 등 일부 기능에서는 엠 원과 같은 경우는 여전히 부족한 점이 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나 배터리 효율성이나 멀티태스킹 능력이나 그리고 그래픽 처리, 처리 능력 등에서는 어, 인텔의 씨피유에 비해서 결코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조사업체 스트래티지 애널리스트에 따르면 최근 보도, 보고서에서 지난 일 분기 애플의 태블릿용 에이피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육십 퍼센트나 성장한 배경은 에이 십사 바이오닉과 엠 원이라고 지금 진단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지금 티에스엠씨도 어마어마하게 성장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애플의 무서운 성장을 본 반도체 업계는 구글의 도전에 인텔, 퀄컴 등도 향후 미래에 대해서 관심 있게 쳐다보고 있는 상황이죠. 기존 반도체 업체들이 신사업의 진출에 공을 들이고 있는 상황인데, 인텔은 파운드리로, 퀄컴은 전장과 웨어러블 관련 분야로 이 진출을 선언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삼성이 지금 현재, 어, 구글이라는 이 팹리스, 이제 팹리스 업체로의 구글을 이제 끌어, 끌어들이게 된다면 파운드리 업계에서의 그 급성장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 퀄, 그 구글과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그리고 음, 자율주행, 웨이모, 뭐 자율주행이나 아니면 전체적인 씨피유, 지피유 관련 그 스마트폰까지 전체적으로 아우를 수 있는, 그리고 특별히 안드로이드라는 오에스를 가지고 있고 여기에 최적화된 프로세스를 만들 수 있는 이러한 씨피유, 지피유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음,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 입장으로서도 어떻게 보면 남는 장사, 그리고 같이 힘을 합해서 기술을 더욱더 개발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는 더욱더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의 강자가 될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져 가고 있죠. 여기에 구글이 자체 오에스를 가지고 진출하면서 최적화된, 어, 반도체를 만든 것에 대한 경계도 지금 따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 배경에 삼성전자가 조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삼성전자는 구글과 한꺼번에 성장을 하면서 최적화된 기술도 습득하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더욱더 큰 성장을 이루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이것을 만드는데 삼성전자의 엑시노스의 그 어떤 플랫폼을 공개를 하고 서로 공유를 하고 이런 부분들도 분명히 생길 거예요. 그러면 삼성전자 입장으로서도 더욱더 구글 폰이잖아요. 구글 폰을 만들기 때문에 더욱더 기능이 튼튼한 이러한 것들이 더욱더 나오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